색깔, 모양, 음악도 아주 많아요.
Good morning.
잘 잤어요?
아침에 일어나면 침대를 두드리며 엄마를 깨워요. 화장 안 한 민낯이 부끄럽지 않아요.
서원이 안녕?
저는 이쁘니까요. 일어나자마자 맘마를 먹어요. 배고파 죽겠어요. 밥 좀 빨리 주세요. 맛없어도 밥그릇을 뺏기지 않겠다는 리액션을 해야 해요. 엄마가 의욕이 떨어져서 사 먹일 수도 있거든요. 소화시킬 겸 빨래일을 도와요. 아빠가 밥값은 하라고 했거든요. 헐, 내가 어제도 분명히 음료수는 냉장고에 넣어두라고 말했는데 엄마는 정말 제 말을 잘 안 들어요. 가만 보면 엄마는 저보다 살림을 더 못하는 것 같아요. 엄마 편하게 쓰시라고 한 장 한 장 다 뽑아놨어요. 엄마 생각해주는 건 역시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집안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. 기어다니는 게 귀찮아서 걸어다녔더니 엄마 아빠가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어요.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태어날 때부터 걸어 나올 걸 그랬나 봐요.
붙여줄게.
요즘 조기 교육이 중요하다고 공부도 시켜요. 엄마가 하나 둘은 알아야 어린이집 가서 간식 하나 더 먹을 수 있다 했어요. 아빠가 나중에 미스코리아 되려면 거울이랑 친해져야 한다고 했어요. 하, 맘에 드는군. 아, 잠깐, 맘에 드는 정도가 아닌데 뽀뽀나 해줘야겠어요. 아빠가 퇴근하고 왔어요. 피곤하지만 아빠랑도 놀아줘야 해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재밌어?
별로 재미는 없지만 이렇게 크게 웃어야 아빠가 좋아하거든요.
안녕하세요. 서원이도 한번 써볼까? <laughs>
따뜻한 물로 몸을 녹여야 하루의 피로가 싹 풀려요. 근데 머리에 이 목도리 도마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
해가 져서 잘 시간이 되었네요.
아빠 해봐, 아빠.
아빠는 제가 엄마만 말한다고 엄청 질투해요.
아빠. 아빠.
사랑을 공평하게 나눠야 하니 아빠도 해줄게요.
아빠. 음. <laughs>
아빠가 절 안고 안 놔줘요. 뽀뽀로도 부족해요. 아빠는 이제 퇴근하세요. 저는 이제 꿈나라로 가는 줄 알았죠? Good night 인사는 해야죠. 저의 하루는 잘 보셨나요?
개가 났네?
항상 지금처럼 건강히 잘 자랄게요.
응.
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잘 뛰고 있고요. 지금 현재 뭐 초음파 상에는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이렇게만 얼굴이에요.
아, 네네.
조금 아무튼 보일동 말동은 하죠. 그래도 애기 잘 크고 있네.
네네네. <laughs>
따님이세요? 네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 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 인사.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
엄마 여기 있다.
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
아빠. 아빠.
음, 세상이야.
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<laughs>
딴다다다.
이거 보는 거야 지금? 옳지?
서원이.
딸기 아이스크림.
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 조그마한 발바닥이 너를 옮긴다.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아이고, 아이고, 그. 엄마, 엄마랑 가자.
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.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 사랑해.